오늘은 좀 죽지 말자고.
<laughs> 오늘은 좀 안 죽는 방향으로.
<laughs> 그지 되겠어.
펫 한번 사보자, 우리도. 돈 주고.
아니, 어떻게 보스 잡을 때보다 더 많이 죽어?
<laughs>
보스 잡을 때 나 한 번인가 두 번 죽은 것 같은데.
포탈나이츠 이어서 하도록 하죠. Let's get it. Get it?
들어갔냐?
깡게리?
아휴,
Yes, get it, get it.
아휴,
왜?
나왔어.
아, 맞다. 이거, 어, 와봐. 알려줄 거 있어.
어, 감도 낮추는 거 있네. 뭐요?
이거는 항상 캐. 캐고, 심고, 캐고, 심고, 오케이?
이거?
어.
아래 실어, 시- 심어져 있는 거?
어, 이게 지금 다 자란 거야. 이걸 기억해놔.
이것도 다 자란 거지.
어, 여, 이거는 다 자라면 위에 나비가 날아. 그러니까 알기 편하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기면 다 자란 거야.
아, 그래.
오케이?
어, 지금 캐면 돼?
응, 캐. 이거 다 캐.
옷 만드는 거지.
어. 방어구 만들 때 실크가 필요하거든. 그리고 다 캐고, 씨앗은 심을 수 있을 만큼 다 심어버려.
씨앗 땅에 박으면 심어지냐?
어, 그냥 클릭해서 심으면 돼.
응.
다 심고, 그리고 캐, 다 캔 거는 이 차, 그 상자 안에. 어, 날도 마침 딱 밝네.
이거 금방 자라냐?
야, 이 상자, 이 상자, 어디, 어디, 어디가? 이 상자, 이 상자. 캔 거는 이 상자에.
아, 바로 옆에 놔뒀구나.
어.
음, 넣어놨어.
어, 그리고 우리 레벨이 몇이냐?
우리 십이걸?
십이? 그러면 무기 레벨이
무기레벨 어디 나와 있어?
여기
어,
십오 렙. 십오 렙 찍고 재정비하자.
음, 나도 십오 렙 찍어야 된다.
어. 나도 포션 좀 챙길 거 좀 챙기고. 너는 최대한 마나 포션 챙기고.
아, 이거 씨, 들고 갈 게 <laughs> 너무 많네, 이거.
아, 너는 마나 포션하고 흙하고 지팡이만 들고 다니면 돼.
야, 주개 같은 거 어디다 놔놨더라?
주게? 여기, 여기. 건축 상자.
다 놓고 가야겠다.
사백 개씩인가. 너 치유 그 마법은 쓸 수 있냐, 스킬을?
어, 쓸 수 있는 것 같아.
치유 스킬 쓸 수 있지?
음, 번개번 쪽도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써,
아, 스킬은 레벨 제한이 없나 보네.
마나 반이 날라가더라고.
그러면 체력 물약이나 뭐, 뭐, 그거는 다 줘. 난.
체력 물약?
어, 체력이, 체력 회복되는 건 다 놔줘.
아, 먹었냐?
던졌어, 나한테?
응.
먹었나 보지, 그럼.
열 몇 개 있는 거 뿌렸는데.
창고에서 mana potion 다 챙겨, 그리고. 버섯이나 이런 거 있어?
먹을 거?
응.
아까 먹을 거 다 뿌린 걸걸? 어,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얘 줄게, 얼음 장미.
그러니까 쿨 타임 없는 포션 있지? 그거 다 먹어. 아, 네가 다 들고 있어. 포션, 그러니까 쿨 타임 없는 먹을 거는.
어,
쿨 타임 있는 포션은, 체력 포션은 내가 들고. 됐지?
어, 된 것 같아, 이제.
비울 거 다 비웠어? 몸에 지니고 있는 것들?
잠깐만, 지금 못 끼는 거 다 빼고 가야 될 것 같아.
응, 다 넣어놔.
아?
됐는가?
응.
흙이 좀 남으니까 써야겠네. 이 정도 됐겠지? 나는. 우리가,
아이씨.
응?
왜?
퀘스트 생겼어.
깊은 곳에 도시라고 있습니다. 몇몇 몬스터가 이 섬에 연못을 팠습니다. 당신이 만, 아, 당신이 당신만의 목적으로 이걸 정복할 수 있을까요? 이게 뭔 퀘스트일까?
누가 우물 팠대?
그러네.
개소리야.
몰라. 일단 저거를 퀘스트를 깨러 가자.
잠깐만, 나 그거, 뭐지? 돌 좀 만들고.
숫돌? 응, 응. 이게 뭔 의미지?
됐어.
어, 연못을 팠다라. 연못, 연못이 그냥 땅바닥에 생긴 게 연못인가? 그걸 웅덩이라 그러나, 그냥?
일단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거?
딱지랑 구더기?
아니, 아니. 아, 아, 어, 위에 뜨는구나. 어, 왼쪽에 떴구나. <laughs>
이거 잡으라는 거야?
태평양 등딱지 S
오, 씨, 깜짝이야.
바다 구더기. 얘는 마그마 구더기고. 태평양 등딱지 S 무찌르기.
여기 있는 거 맞냐?
여기 어딘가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러니까
개어두워 보이는데 여기 바다 같은 놈들 있어? 아, 깊은 곳에 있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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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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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연못. 아, 여기 있네.
여기가?
어, 바다 구더기 여기.
아, 깜짝이야. 계약하잖아.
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왜?
씨발, 잠깐만.
이거 어디 갔냐?
물 안에. 몬스터 물 안에 있어.
아, 들어가야 돼?
위에서 잡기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 저기 등딱지 있네. 아, 아, 오우씨. 오, 치유 좋은데? 진짜 등딱지 새끼는 어딜 가나 있네. 이, 이름만 앞, 앞에 살짝 붙여가지고 자꾸 바꿔.
그니까, 씨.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없어져. 짜증나네.
아, 아래로 내려가면 컨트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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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야야.
그 안에 들어가면 나오기 힘들다.
어떻게 나오냐? 아, 이거, 이거, 씨, 수영도 못해, 이 새끼? 아, 씨.
위에서 잡아야 돼. 아, 좀 편하게 잡을 수 있네. 어, 야, 오! 야, 일로 와. <laughs>
좀 잡겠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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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디야?
아, 잠깐만. 아, 씨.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쏜 거야?
나 마나 포션 먹어야 돼.
아, 물 안에 있으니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보여, 물 안에 있어.
아, 나 진짜. 아, 여기 구더기도 있네. 어, 어.
어, 잡았다.
헤헤헤. 아!
하나, <laughs> 올라와. 야, 이제 구더기 하나만 잡으면 된다.
잠깐만, 에, 구더기? 구더기가 어디 있지?
떠보면 나올 거야. 어, 구더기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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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잡아, 잡은 것 같아. 잡았어.
어, 예.
어, 치유 좋은데, 이거.
그치? 그 쓰리야. <laughs> 이십 대 쓰는 거야, 이십 대 쓰.
아, 근데, 씨, 마나가 반 이상이 날라간. 아, 나 저거 또 혼자,
아, 너 마나량이 딸려서 그래. 그걸 쓰기에 너무 과부하가 걸린다랄까? 어, 일단,
아, 같이 가요. 이 단 점프한다고 혼자 가지 말고.
뭐가? 아, 어차피 이동할 거야.
아, 그래?
여기 깨광 빡. 이제 포탈 나머지 못 열었던 거 다 열고 보스 잡으러 갑시다. 일단 첫 번째 타겟은 여기입니다.
어, 이거 번호 정리 좀 다시 해야겠다.
누가 봐도 여기 있을 것 같지 않아?
거기 우리 안 들어갔던데요?
어? 어디야? 너 어딨어?
여기.
이리 와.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 기분이야.
아, 여기 안 갔던데요?
어씨! 어? 레벨 사밖에 안 되네. <laughs> 어디 쪼다 새끼가.
야, 이거 좀 미라, 미라랑 등딱지만 안 났으면 좋겠어.
어, 여기 있다. 이런 건 맞으면서도 깨지.
아이씨.
계약하구먼.
아, 니 문 닫을 줄 알고 문 여는 걸 눌렀는데, 씨. <laughs> 내가 닫았네.
<laughs> 계약하구먼. 아, 역시 쪼리필.
아, 여기 그거 조각도 파란 색깔 있네.
음, 레벨 사야. 어, 문이, 아, 이쪽밖에 없네.
어, 여기 있다.
어, 포탈 있어?
파란색 조각, 아, 파란색 있냐?
아,
나 조각 다섯 개밖에 없는데.
나 두 개밖에 없는데.
아,
<laughs> 야, 뭐, 모아오자. 아, 금방 모아.
그래.
금방 모아. 걱정하지 말어.
먹으러 가자.
그래.
빠르다.
아이, 그럼. 이거 점프하고 시프트 동시에 누르면 이게 점프, 시프트, 점프, 시프트 이렇게 굴러.
아, 아, 씨.
공중으로 구르는. 그냥 따닥, 따닥 느낌? 스페이스, 아, 스페이스, 시프트, 스페이스, 시프트를 따닥, 따닥 누르는 느낌.
아, 편하네. 어, 약하니까. 아, 다 들어와, 씨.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씨. 오, 깜짝이야.
야, 어, 뭐야. 일로 와.
아!
엄, 엄청난 걸 발견했어.
음, 뭐. 아, 얘 노란색 주냐?
아, 걔는 큰 거라서 그런 걸까. 여기, 여기. 들어가 봐.
아, 이 새끼.
뭐 있냐?
어? 여기?
뭐 있냐?
아이씨. 야, 여기 그거네.
뭐.
지름길.
아,
여기 포탈 있네.
그래?
어.
어, 알았어.
아이씨. 야, 야. 잠깐만. 구멍 어디 있었더라?
왜? <laughs> 아니?
막았냐, 너?
몰라.
나간 구멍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아, 그냥 와, 알아서. 계단을 타고 오든 뭘 타고 오든.
아이씨.
<laughs> 오이씨, 뭐야, 이거.
좀 죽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이제 설정 안 되냐? <laughs> 팀 때리는 걸로?
뭔, 피브이피로?
<laughs>
알아볼게, 나중에.
좀 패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뭐, 왜 그래요.
아이씨. 아,
잡고 있었잖아, 몬스터.
잘했어.
빨리 몬스터 좀 찾아봐.
없는데?
어?
왜?
뭐야, 이거?
조각 다 모았냐?
조각 아닌데? 우레 정수라는데? 나 이런 거 처음 봐.
그래?
뭐지, 이게? 이벤트, 뭐, 악세, 만, 뭐 이벤트 무기나 뭐 이런 거 만드는 건가? 아유, 이단 점프 편하구만.
아,
<laughs>
아, 나 돌없네 또. 아, 나 진짜.
아, 너는 뭐 텔레포트 같은 거 있겠지.
왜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시프트가 막 텔레포트로 변하던가. 누르는 거 말고. 몇 개야, 조각?
여섯 개.
여섯 개 가자.
됐어?
어. 아, 나 물폭탄 먹었어. 아.
아이씨.
<laughs> 아, 너도 흙 있잖아.
아, 딱히 귀찮잖아.
어, 아까 지름길, 어, 어디라 갔지?
자비 없네. <clears throat> 여기냐? 여기 그냥 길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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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뒤에도 잘 봐야 돼. 뒤에 막 상자 같은 거 숨겨놓는다고.
어, 아, 낙댐 입었네. 씨. 아, 이거, 그, 캐냐?
뭘 캐. 아, 이건 뭐, 뭐하러 캐, 이건. 바로 모을 수 있는 거.
필요 없지, 이거.
어. 바로 열 수 있는 거. 짜잔, 짜란, 짜란, 짜잔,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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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카울 항구라는데? 오, 뭔가 상인이 있을 법한, 어, 상인이 있을 법.
그러니까. 아, 이제 철문 좀 다 떼버리고 갖다 팔아버리자고, 이거.
마이크 좀, 아, 니 입, 앞, 입 앞에다.
응. <clears throat> 뭔 항구냐, 이게?
항구. 항구래. 어, 야.
아, 잠깐만. 네.
여기 들어가 봐.
어, 야, 잠깐만.
어?
이,
아이씨.
<laughs>
<laughs> 아이씨, 나한테 점프하고 있어.
여기?
어, 여기 들어가자.
아, 니, 니 먼저 들어가 봐.
아, 들어가자. 어, 오케이. 뭐 있냐?
아!
뭐 있냐?
뭐 있기는? 씨, 어, 있네, 문 있네.
어, 열어봐. 뭐야? 포탈이야?
아, 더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와봐.
싫어, 빨리 말해. <laughs> 귀찮아.
아, 일단 오라니까.
아, 씨발.
아, 아무것도 없어.
어, 아.
가자.
아, 여기 있잖아.
어디? 문이 있다고? 아이씨.
<laughs>
아, 나 진짜. 야, 이렇게 높, 높냐, 여기? 나 그냥 갖다 꽂아 죽을 뻔했네.
아, 존나 웃기네.
아, 진짜 너무하네.
어, 뭐가? <laughs>
아이씨.
상인이 없어.
어디야, 여기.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뭐, 상인 있다고?
아이, 포탈. 아! 아씨. 이것도 파란색이야.
아, 이거 캐 올 걸 그랬네.
<laughs> 파란색일 줄 알았나?
알 수도 있지.
아, 너, 너, 너가 스킬 쓰면 나도 차네.
뭐가?
체력.
아, 치유?
어.
어, 진짜?
편하네.
써달라 하지 마.
왜?
어?
<laughs>
넌 버섯 먹어. 안 써줄 거니. 넌 나를 속, <laughs> 나를 속여?
아껴야 될 거 아니야. 야, 여기 노, 노란색밖에 안 나와.
아이씨.
딴 데 가자. 좀 낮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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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빨리 십오 레벨을 찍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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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낮은 데냐?
어,
덩치 있는데?
짱 약하지?
어, 그러네.
몬스터가 어디 있나? 오, 예.
아, 몬스터 찾기도 쉽지가 않네, 이거.
어, 어, 구더기, 구더기, 구더기. 먹었어.
응.
어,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어이씨!
오, 깜짝이야, 씨.
<laughs> 아이씨, 재수없어.
진짜 어디 가나 있다니까, 이 새끼는.
근데 너 약, 약하니까 허접인데, 불러오기 전에 다 죽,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애 등딱지 또 있다. 죽여버.
조각 몇 개야? 어?
조각? 다 네가 먹었어.
아, 그래. 캐스, 캐스, 캐스. 이미 깬 거구나. <laughs> 어, 예요, 등딱지. 에요, 구더기.
응, 나 조각 두 개 있다.
그러면, 세 개, 한 개, 네 개. 네 개, 어. 뭐, 어디가? 네 개 더 먹으면 돼. 빨리 모아. 따로 흩어져서 모으자.
오씨, 깜짝이야. 난 조각을 안 주냐.
역시 몬스터는 던전이지. 야, 한 방이야.
오씨,
짱 세잖아. 와, 경치 진짜 찔끔 준다.
육십 주네.
거의 개미 다리만큼 주는데.
개비 다리는, 씨.
응? 오, 클래식 높은 회, 화로 레시피.
내가 어제 먹은 거 아니야?
화로, 화로, 화로. 어?
내가 어제 먹은 거 아니야?
아니? 써졌는데? 사용되면 안 먹었다는 건데.
내가 어제 무슨 화로 먹었다 하지 않았냐?
다른 화로인가 봐. 여튼, 화로는 좋지.
응, 조각 세 개잖아.
조각 세 개라고?
아, 다섯 개.
다섯 개 가자. 어, 광부장화다. 아, 이미 있는 거네. 레시피도 팔, 살라나?
팔아봐. 아,
왜?
아니야?
Let's get it.
야, 어제 우리 지나친 거 많았냐?
뭐, 포탈? 한, 이제 한 세 개, 네 개 남았을걸?
금방 하겠네.
어, 금방 해. 야, 포탈 어디 있는지 봐, 기억해봐.
여기 맞았냐?
아씨!
<laughs> 처음 온 거 같냐?
어. 잠깐만, 여기서 너한테 떨어지라 하고, 너한테 낙해서 떨어진 다음에, 다시 계단으로 올라와서, 일로 나왔으니까, 어, 여기, 어, 여기쯤인데? 어, 여기,
야, 나도 이 단 점프하게 해줘.
능력권 하세요.
서러워서 살겄나, 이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봐.
아, 가고 있어.
내가 엄호하고 있을게.
어머는,
<laughs> 아이, 멋있잖아. 엄호하고 있을게.
에, 빨리 캐버려.
왜?
혹시 모르잖아.
에이, 아니야. 이제 노란색만 쓸걸. 우리가 초반에 너무 확확 뚫고 들어와서 그래.
그랬으면 좋겠네.
칼럼 영지. 음, 요, 야, 하늘 이쁜데.
아, 원래 이런 거 아니었어?
어? 원래 이런데 다시 보니 더 이쁘네.
어, 잠깐만, 얘 좀 센데?
아, 십이네, 레벨. 어, 여긴 다 뚫었고.
뭐 있어, 여기?
어, 여기가 완전 막혀있네. 이제 노란색일 거야, 아마. 일 탄 보스 이후 거거든, 다.
음,
어, 야, 바로 앞에 있다. <laughs>
어, 노란색이네.
어, 바로 앞에 있다. 아씨! 노란색이니까 이거는, 왜?
아씨. 어?
왜?
에이씨.
야, 나 노란색 포탈 열세 개인데?
어? 조각? 아, 스톤?
어, 아니, 아니. 그냥 스토너. 그래도 캐자. 혹시 모르니까.
어.
잠깐만, 어, 어제처럼 내가 한다.
어, 니가 다 박아, 그냥.
어, 잠깐만, 어, 여기 사람 있어. 어, 거리, 거리, 거리. 야, 빨리 와. 어, 어,
어, 나 철, 철문 좀 있는데. 다 파냐, 쟤?
어, 드디어 여기서 봐야 돼. 가구 같은 것도 다 팔아야 되지.
얘 뭐, 좋은 거 안 팔아?
얘 좋은 거?
괭이 팔아. <laughs>
갖다 버려, 그냥.
하여, 이거 내비두고. 아우, 침대가 비싸. 쏠쏠해. 건물 팔.
아, 침대 이제 지나다니다 집에 있는 거 다 떼와야겠다.
응, 응. 오, 야, 로켓도 비싸. 모래 이런 물폭탄은 가지고 있고.
어, 얘 그 폭, 폭발탄도 비싸던데.
오! 오, 야, 레시피도 꽤 비싸.
이 새끼 지금 나 계속 찍는데?
어, 폭발탄도 됐다? 내가 다 팔았다. 파, 파, 팔아.
음. 오, 야, 문짝 하나에 던전 후기 하나 이십이 원이네.
짱 비싸, 짱 비싸.
던전에 있는 것도 다 떼. 어? 야, 이거 봐.
어? 어? 왜?
이 백십이 원짜리 있어.
와, 팔아, 팔아. 야, 철문 짱 비싸네.
그러니까, 야, 문짝 다 떼오자, 이제.
철문 다, <laughs> 이제부터 철문 다 떼자.
<laughs> 야, 전에 떼오길 잘했네.
어, 철문이 이렇게 비싸? 야, 잠깐만, 여기, 여기 번호 기억해.
여기?
어, 번호, 번호.
여기 이 다시 일.
이 다시 일?
어.
오케이, 오케이. 자, 한다잉. 하나, 너가 위에야.
아, 아, 그럼.
어, 하나, 둘, 셋. 아우, 예. 몇 개 먹었어?
잠깐만. 이게 뭐지? 아!
오른쪽 위에 뜨는 걸 봐요. 처음에 딱 먹자마자.
<clears throat> 어쨌든 다섯 개 있었으니까 한 네 개는 먹었겠지.
음, 그럼 내가 두 개 먹은 게 맞네. 이 다시 일. 오케이, 이 다시 일. 이제부터 문짝은 되고. 오케이, 야, 포탈 바로 앞에 있다. 가자. 어, 왜 이렇게 씨, 스무스하게 잘 가지? <laughs> 기분 나쁜데?
씨, 이제 아홉 개다, 아홉 개.
하나, 둘, 뭐 있냐?
아!
아이씨. 드릴 들어, 드릴.
안 하면, 안 하면 섭섭하잖아.
하나, 둘, 셋.
아, 뭐야. 아, 니 있었어?
아! 아.
아이씨.
아이씨.
몇 개야?
두 개 먹었어.
괜찮아, 나 열, 열한 개 있어.
아, 그래? 철문은 다 떼는 걸로. 철문이 백 원이라 했지?
야, 던전에 그런 거 많아.
던전 한번 돌까, 그러면? 돈 좀 벌래?
어, 이따 보이는 거 있으면 또 돌면 되니까. 여기 안 왔던 데냐?
잠깐만.
가다 뒤지겠는데, 이거. <laughs> 진짜 섬에 떨궈놨냐?
여기 열었고. 아, 오케이. 여긴 열었어. 이제 연 거야. 하나 더 있었어. 아까 전, 전 맵에. 어.
아, 이거 이미 왔던 데야?
어. 아, 이미 왔던 데가 아니야. 여기 연 거고.
옆에 그, 집 좀 갖다 보지.
집 있었어? 그런 건 보면 바로바로 말해요.
어떤 철탑 같은 거?
아, 나, 씨.
좀 컸어. 어쩌이 하나, 아, 열었던 거구나.
어, 어,
야, 흙 좀 뿌려봐.
에? 아, 흙 없냐?
어, 여섯 개 남았다.
아, 흙 좀 가져오지. 잠깐만, 이거 반으로 어떻게 나오지? 스피릿, 아, 오케이, 됐다. 자.
어, 됐어.